이 밀링 머신 이용하실 때 이 스위치를 켜셔야 되는데 여기 하나 있습니다. 여기 하나 있고 또 여기 뒤에 보시면 얘도 뒤에 있거든요. 이게 각 기계마다 있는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이것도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지금 왕복대라는 건데 이 왕복대가 이 레버들이 세 개가 있죠. 이, 이게 뭐냐면은 그 왕복대 이동, 이동 속도 변화 레버로서 이걸 켜셔야 됩니다. 이걸 켜셔서 하시면은 일단 그 좌우로 이게 좌우 버튼인데 이쪽으로 하시면은 좌쪽으로 이게 왕복대 이동하고 이걸 우측으로 돌리시면은 이렇게 우측으로 이동하는 레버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수동으로 조작하실 때가 있는데 이 수동으로 조작하실 때는 이제 이거를 꺼주신 다음에 이렇게 이, 이 레버가 아, 이 이제 핸들이 이렇게 좌우로 이동, 이동할 수 있는 거고, 이게 이제 앞뒤로 앞뒤로 이동할 수 있는 이제 핸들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니들 핸들이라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가 이제 이렇게 왕복대가 상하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건데 이제 작업하실 때 이거에 발이 걸리지 않도록 이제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아셨, 아셨죠? 그리고 이 공작물을 이제 제조하기 위해서 이런 바이스가 필요한데 이 바이스를 사용하기 전에 이 저희 게이지 블럭이 있습니다. 이 게이지 블럭을 깔끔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예약을 먼저 이렇게 써주세요. 됐죠? 그리고 또한 이 와이퍼가 있는데 이걸로 기름칠도 이제 다 제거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리시고 이 공작물 물리게 되는데 이 바이스 핸들을 통해서 고정시켜줍니다. 또한 이제 망치 같은 경우도 이렇게 쳐주시면 되고 확실한 고정을 위해서 이렇게 주시고 또한 이게 직각자라는 건데 이 직각자를 통해서 이 물체와 공작물이 이 수평이 되는지 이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한번 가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보시면 아까도 그랬듯이 이 원목대를 이렇게 해주셔서 올라가게 됩니다.
공격살이야, 공격.
이 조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너무 속도가 느리다 이랬을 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 잠깐 이상하지 않나요? 저희가 이렇게 보호경 꼭 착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밀링머신 이용할 때 장갑은 끼시면 안 됩니다. 잘라 이제 이렇게 돈 너무 되네요.
찍고 있는 거야? 아, 진짜? 그리고 이 공작물 깎으실 때 이렇게 이제 수동적으로 옮길 수가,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걸 하시면은 이렇게 상하 좌우가 움직일 수 있고, 이것 또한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게 할 수 있습니다. 일단 깎아보겠습니다. 이 깎기 전에 이렇게 end mill을 켜시고, 이게 절삭유 버튼인데 이거 이렇게 올리시면은 절삭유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대줘야지 그 end mill이 과부하가 안 걸리게 이제 잘 깎을 수 있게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이 밀링 머신 이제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전원 두 개가 있는데 이렇게 하나를 먼저 켜시고, 그리고 여기 버튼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걸 켜시는데 이제 각 기계마다 이 버튼이 있는 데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더 주의 깊게 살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 밀링 머신에 이, 이게 왕복대라는 건데, 이 왕복대를 사용하기 위해 버튼이 여섯 개가 총 있습니다. 일단은 이걸 누르시면은 이렇게 안 켰구나.
다 켜져 있는 거 아니에요?
이 밀링 머신을 사용하기 위해 이제 버튼 여섯 개가 있는데 이게 이제 이렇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게 내리는 버튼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이 왕복대가 좌우 상하 이동하기 위해 이거 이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통해서 이렇게 이거를 이쪽으로 하면 이렇게 하시고 레버를 당기면은 좌로 가고, 또 이렇게 하시면 우로 가, 우로 갑니다. 그리고 또한 이 버튼이 있는데 이걸 이제 이렇게 내리시면은
너무 든지.
이렇게 위쪽으로 가고,
그러니까 <laughs> 좀
이제 이렇게 위로 올리시면은 이렇게 아래로 다시 내려옵니다. 그리고 이걸 꼭 이제 끄셔야지 이 왕복대 이동 안 하기 때문에 이걸 주의 바라시, 이제 주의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버튼이 뭐냐? 이 버튼이 이제 이렇게 이 주축대가 돌아가기 위해서 있는 버튼인데, 이걸 사용하실 때도 이제 조심하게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막 이렇게 있었는데 위급상황이 발생했다 이럴 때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꺼집니다. 다 저절로.
이렇게가 형 너무 많아요.
아, 너무 어려워.
이게 너무.
이제 페이스 커터날을 갈아보겠습니다. 이 페이스 커터날을 이제 갈 때 이 엘렌치가 필요한데 이 엘렌치를 통해서 이렇게 풀어주시면 이렇게 헐렁하게 됩니다. 이 헐렁할 때 이 날을 빼주셔서 갈, 갈아주면 되는데, 이 날을 이제 갈아줄 때는 이 하나만 가는 게 아니라 이 전체적으로 다 갈아줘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공작물을 깎을 때 그 다듬는 면이나 그리고 또 그 기계의 수명 연장시킬 수 있기 때문에 갈아주실 때 꼭 이걸 전체 다 갈아주시고, 이 만약 갈았다 치면은 이제 다시 넣어주시고 이렇게 잠그시면 됩니다. 예, 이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선반 작업을 맡게 된 정승광입니다. 작업 전에 지켜야 할 안전사항은 반드시 이 보안경을 착용하고 장갑과 손목시계 등을 착용하지 않고 복장을 간편하게 해야 합니다. 이것은 공구대이며 이것은 심압대입니다. 먼저 이, 이 핸들은 세로 이송 핸들이고 이것은 가로 이송 핸들입니다. 이거는 어, chasing dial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돌리면, 돌리고, 돌릴 수도 있고, 이것은 심압대이고, 심압대인데 심압대 어, 고정 레버고, 이것은 심압축 고정 레버입니다. 어, 일단 공구대에 바이스를 물려야 되는데, 바이스를 물리기 전에 공구대 이 핸들을 풀어줍니다. 이렇게 풀어주면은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러면 공구대, 공구를 물릴 곳을 선정하면, 선정한 다음에, 선정한 다음에 이 공구대, 어, 핸들 같은 걸로, 바이스 핸들 같은 걸로 꽉 물려줍니다. 꽉 물려주면 이 바이스가 흔들리지 않고, 바이스가 흔들리지 않고 멀리 안 날아, 안 날아갑니다. 부러지지 않고. 그리고 이제, 이제 이거를, 어, 공작물을 물리, 물리고, 공구를 물리고, 어, 이 스위치가 이제 이 전원을 키게, 키게 할 수 있는 전원입니다. 키면은 이제 이, 이, 이 스위치가 이거의 축의 그 스피드 같은 거를 할 수 있고, 이게 하이로 하면은 이렇게 오른쪽으로 하면은 이 속도가 빠르게 되고 움직이지도 않고, 작게 하면은 움직이진 않고 일단은 어 속도가 느리게 나오고, 이, 이거는 이거의 스피, 이거와 이거의 스피드를 조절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맞춰놓고 이 surface gauge로 중심을 잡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딱 중심을 잡아주면 움직이지 않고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축을 고정시키기 위해 이 축 핸들로 네 방향을 꽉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꽉 조여주시면은 조여주시고 이제 이걸 맞춰주고 이걸 안 돌아가게 해주시면은 이제 이거를 돌리면, 돌리면은 이렇게 돌아갑니다.
오.
이렇게 돌, 돌아가게 하시면 돌아가시고 돌아가시게 하고 깎으시면 됩니다. 이제 이거 마무리 작업을 하기 위해 이 솔로 바이스랑 이 주축대에 칩 같은 걸 안 묻기 위해 이렇게 쓸어내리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이 바이스, 어, 주축대를 여기까지, 여기까지 꽉 대게 하기 위해 이렇게 쭉 민, 밀, 민 다음에 이렇게 쭉 닿은 소리가 닿으면 이제 이 전원을 꺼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예, 이제 밀링 작업 후에 이제 청소를 하셔야 되는데 여기 바이스 부분에 칩들이나 이렇게 칩들이 떨어졌을 때 여기 구멍이 이제 막히지 않게 주의해 주셔야 되고, 이 정리를 다 했다 치면은 이 에어건을 통해서 나머지 칩들을 다 바닥에 떨어뜨리시면 되겠습니다. 이 떨어뜨리신 후 그 아까의 반대 순서로 여기를 이제 꺼주시고 여기 또한도 열어서 꺼주시고 하시면 되고, 이 땅에 떨어진 것들은 이 빗자루를 통해서 이렇게 쓸어 주신 후에 칩통에 바-, 칩통에 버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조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